4월의 9번 다음은 세 가지 실험기구 A, B, C와 아세트산 수용액의 중화 적정 실험이고요. 기역은 A, C 중에 하나래요. A는 시험관이 되는 거죠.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화학도구고요. B는 뷰렛, 그리고 C는 우리가 이제 씻기병이라고도 하고 혹은 이제 세척병이라고도 표현을 해요. 시험관 같은 경우는 가느다란 원통형의 유리로 만든 이제 용기로 간단한 이제 화학 반응이나 우리 물질의 이제 상태 변화를 관찰하기 위해 이용하고요. 이 실험관을 사용하게 되면 소량의 이제 시료로 각종 이제 화학 반응을 관찰할 수 있어서 화학 실험에 널리 이용되고 있어요. 뷰렛은 이제 주로 이제 뭐 중화 적정 실험 할 때 그 액체의 부피를 측정하는데 이제 사용하는 이제 유리기구고, 또 뷰렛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모양이나 용도에 따라서 스탠드에 고정시키고 클램프와 함께 쓰기도 해요. C는 병 안에 있는 뭐 증류수, 알코올 등을 넣어서 화학 실험용 유리를 세척하거나 용기에 미량의 액체를 첨가할 때 등을 이제 사용을 하는 거고요. 실험 과정을 볼게요. 삼각 플라스크에 X 몰농도 아세트산 수용액 20ml를 넣고 페노프탈 용액을 두세 방울 떨어뜨린다. 그럼 액성이 산성이기 때문에 무색이 되겠죠. 그리고 기역에 들어있는 이라고 하는데 이 기역이 B, 뷰렛이 되는 거죠. 0.5 몰농도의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을 삼각 플라스크에 한 방울씩 떨어뜨리면서 섞는다. 아이 삼각 플라스크 속에 전체가 붉은색으로 변하는 순간, 액성이 변하는 순간까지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의 부피를 측정한다. 그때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의 부피가 40ml대요. 그러면 산에 이제 들어있는 H 플러스의 양은 산의 가수, 산의 몰농도, 산의 부피로 나타낼 수 있죠. 그리고 염기에 들어있는 OH- 의 양도 염기의 가수, 염기의 농도, 염기의 부피로 나타낼 수 있고요. 중화 적정이 됐을 때 둘의 농도, 둘의 양은 서로가 어떻다? 둘의 양은 서로가 같다. 그러면 아세트산은 일가산이죠. 그리고 농도는 X 몰농도, 부피는 이제 20. 근데 이제 양을 이제 나타낼 때 우리가 리터로 사용하니까 0.02를 곱해줘야 되겠죠. 0.02. 이게 이제 H 플러스의 양이 되는 거고, 염기는 가수 산화트륨 1가, 그리고 농도는 0.5라고 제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부피는 40ml, 리터로 고쳐주면 0.04 리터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X의 값은 이제 얼마가 나오냐면 1몰 농도 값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기역은 B이다. 옳은 문장이고요. 그리고 중화점까지 넣어준 NaOH의 양은 그랬는데 1 곱하기 0.5 곱하기 0.04 그러면 0.02몰이 나오는 거 맞죠? 그래서 니은 옳은 문장이고요. X는 0.25가 아니라 X는 1 몰농도다. 그래서 이것은 틀린 문장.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니은 3번이 되겠네요.